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의 엔빌 컬러를 유튜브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요. 양지프가 어떤 게 바뀌었는지 숨어있는 작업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양지프의 전국 랭글러 최고의 서비스 조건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우선 전면부터 양지프가 엔빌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존에 저희가 이십삼 년도 모델의 피디엔 스팅그레이라는 컬러를 판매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좀 약간 비슷한 컬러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엔빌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양지프에게 그냥 순정틱하게 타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양지프의 시그니처 블랙 유광을 빼고 그냥 메탈 그레이로 해가지고 순정 느낌으로 이렇게 출고를 해드리려 하고 있고요. 휀다도 보시면은 가장 양지프가 많이 도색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님이 그냥 안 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냅둬 드렸습니다. 양지프는 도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도색을 안 하게 되면은 기스가 잘 나가지고 이런 장단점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그냥 순정으로 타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양지프 작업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랭글러를 출고할 때는 거의 다 작업을 한다 보실 수가 있는데, 기존의 락레일을 탈거를 하고 이렇게 퍼포먼스 락레일로 붙여달라고 하셨습니다. 퍼포먼스 락레일의 느낌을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퍼포먼스 락레일이 정말 비쌉니다. 이백만 원 중후반 정도 하기 때문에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 하고 있어요. 이게 센터에서만 구입을 할 수가 있고 정말 그냥 말 그대로 퍼포먼스로 타는 용이에요. 저희 예전에 레콘 에디션 나왔었을 때 레콘 에디션에 달려있던 이 락레일이거든요. 그랬을 때 퍼포먼스 락레일의 좌측과 우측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고정형 사이드 스텝, 모파 정품 전동 사이드 스텝, 킹스텝 이렇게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새로운 작업 퍼포먼스 락레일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오프로드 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오프로드 해도 이렇게 찍히거나 했었을 때 확 티가 안 나기 때문에 퍼포먼스 락레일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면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양지프에게 역시 여름철에 엉땀 진짜 흉악하잖아요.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양지프에게 통풍 시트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출고 전에 통풍 시트 작업을 해드렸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타공을 깔끔하게 해가지고 이질감 없이 해드리고 있고요. 이게 혹시라도 보증이 안 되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 운전석 아래쪽이랑 조수석 아래쪽이 시거잭 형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것만 빼고서 들어가면 서비스센터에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랬을 때 통풍 시트 정말 거의 여름철에 필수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가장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히치 리시버 모파 견인 장치를 양지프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번호판 왜 뒤에 있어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 모파 견인 장치를 하게 되면은 아래쪽에 범퍼 뒤쪽을 떼야 돼요. 보이시나요? 여기 피스 자국이 조금 보여서 흉해 보일 수가 있는데 모파 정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범퍼 아래쪽을 절단을 해야 됩니다. 이 라인 쪽을 절단을 하고서 이렇게 모파 견인 장치에 마운트 볼까지 사십오 밀리미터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카라반 끄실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여기 열어보면은 십삼 핀 있습니다. 유럽형 십삼 핀. 이것도 출고 전에 몇 핀이신지 양지프와 그냥 전화상으로만 상담을 해보셔도 양지프가 출고 전에 가지고 계신 카라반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국산 큐브렉 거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냥 뒤에 탈거를 안 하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짧은 번호판을 선택하고 싶으시면은 출고 전에만 가능합니다. 차량을 혹시라도 긴 번호판으로 출고를 했다가 이렇게 바꾸려고 하면은 절대 못 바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고 전에 양지프와 상의를 해보셔가지고 뒤에는 짧게 하고 앞에는 길게 하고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파 견인장치 히치 리시버에 유럽형 십삼 핀 짧은 번호판 작업을 했었을 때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아래 보시면 범퍼도 이렇게 잘랐을 때 깔끔하게 양지프가 이렇게 커팅까지 마무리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에 귀한 엔빌 컬러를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차량 가격은 낮고 퀄리티는 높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번거로우시게 출고 후에 직접 알아보셔가지고 비싼 금액에 작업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출고 전에 양지프와 상의를 해보시면은 딜러가로 저렴한 가격에 양지프가 스트레스 안 받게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약부터 출고까지 모든 작업들 완료해도 일주일도 안 걸립니다. 양지프만 믿고 기다려주시면은 최고의 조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지프였습니다.